이제 정말
알고 싶은데
모르시는 당신이여.
이찬원 영탁 추석 연휴 믿고 보는 특수 주인공으로 선정. 임영웅은 팬들 감동하여 왈칵. 닷새간 이어진 추석 연휴 특수를 톡톡히 누린 주인공은 이찬원과 영탁이고, 추석장 밖에서 특수를 누린 주인공은 임영웅이었습니다. 역시 미스터트롯 톱3의 위력은 대단했습니다. 닷새간 이어진 추석 연휴 동안 방송된 모든 프로그램에서 이찬원의 KBS 단독쇼 선물 시청률이 압도적 1위로 군계일학의 면모를 보였는가 하면, 영탁의 TV조선 영탁쇼 또한 높은 시청률을 보였습니다. 한편 임영웅은 장외에서, 다시 말해 극장가에서 I'm Hero the Stadium 영화 하나만으로 70억 원 이상의 매출을 올리는 실속을 챙겼는가 하면, 20일로 예정된 tvN 삼시세끼와 10월 12일로 예정된 대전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리는 기성용 팀과의 자선 축구대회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꼭 보답하겠습니다. 한가위를 맞아 특별 편성된 각종 특집 프로그램을 총망라하여 이찬원의 이름을 내건 단독쇼가 시청률 1위 자리에 올랐습니다. 이와 유사한 콘셉트의 음악 특집 프로그램들은 물론 1000만 관객을 돌파한 대작 영화들까지 모두 제치며 또다시 믿고 보는 대명사임을 확실하게 입증했습니다. 이는 객관적인 수치로 나타나는데 18일 시청률 조사기관 닐슨 코리아에 따르면 지난 17일 방송된 KBS ETV 추석 특집쇼 이찬원의 선물이 전국 가구 기준 7.4%를 기록했습니다. 요즘 같은 세상에 시청률 7.4%란 대단한 수치입니다. 이날 단독쇼에서 이찬원은 KBS 1TV 전국 노래자랑 참가 당시 불렀던 미운 사내를 시작으로 너는 내 남자, 찬또배기라는 애칭을 붙여준 진또배기 등 인기곡을 내리 불렀고, 게다가 시대별 메들리와 화려한 댄스까지 다양하게 선보이며 시청자들의 호응을 이끌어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1996년 11월생 27세 불과한 이찬원이 벌써 KBS 대형 단독쇼 무대에 섰고 수많은 프로그램에서 고정 MC로 종횡무진하고 있음을 고려할 때 그의 미래 성장 가능성은 무궁무진한 것 같습니다. 5일간의 추석 연휴 동안 음악 특집쇼의 경우 박명수, 가수 이민우 등 인기 스타들이 총출동한 KBS 1TV 전국 노래자랑 별의 전쟁은 6.4%, 가수 박진영의 음악인생 30년을 돌아본 KBS 2TV 추석 대기획 딴따라 JYP는 3.3%를 기록했습니다. TV조선 영탁쇼는 4.2%를 기록했는데요. 영탁쇼는 지상파 방송이 아닌 종편임에도 4.2%를 기록한 점은 높이 평가를 받아야 합니다. 어쨌든 명절 볼거리로 자리 잡은 특선 영화도 이찬원 흥행 파워에는 힘을 쓰지 못했다는 점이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1000만 관객을 돌파한 범죄도시 3은 7.1%, 명량 3.2%, 밀수 4.0%와 이병헌 주연의 콘크리트 유토피아 3.0% 등이 줄줄이 출격했지만 이찬원 특집쇼 성적을 따라잡진 못했습니다. 이찬원의 단독쇼 선물의 시청률이 최고였다는 군계 일학의 면모를 부각시키는 수십 개의 신문기사가 19일 오전 7시 현재 일제히 올라오고 있습니다. 추석 연휴 특수 주인공은 믿고 보는 이찬원, 추석 특집 단독쇼 성적 어땠나? 이찬원 7.4% 기록, 영탁 이찬원 연이어 추석 안방 접수, 넘사벽 스타 우뚝, 생애 첫 단독 특집쇼, 이찬원 추석 안방 달궜다 등이 그 예시입니다. 이뿐만 아닙니다. 이찬원은 9월 18일 선후배 가수들과 함께한 SBS 더 트롯쇼 한가위 특집에서 특별한 무대를 선보였는데요. 그는 시청자들에게 풍성하고 행복한 한가위를 기원하며 꽃길만 펼치시라는 의미에서 노래를 준비했다고 인사를 전하며 댄스 트롯곡인 꽃다운 나를 귀여운 댄스까지 곁들여 열창했습니다. 이찬원은 또한 2024 추석 특집 아이돌 스타 선수권 대회에서 전현무, 강다니엘, 혜원, 장민호, 영탁, 정동원 등과 함께 MC로 활약하며 존재감을 빛냈는데요. 이날 이찬원은 뛰어난 스포츠 지식과 입담으로 프로그램의 재미를 더했으며 특히 양궁 종목에서 멋진 포즈로 활을 쏘는 모습을 보여주며 뛰어난 운동신경을 자랑했습니다. 또한 트롯보이즈 멤버로서 축하 공연을 펼쳐 시청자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우리 내고 멋지 벗어나.
한편 하재근 대중문화평론가는 18일 단독으로 2시간짜리 공연 모습을 방송에 내보내는 것은 그 가수가 국민 스타급 정도는 돼야 할 수 있는 일이라며 영탁과 이찬원이 이번 단독쇼를 통해 다시 한번 각각 자신과 트롯의 인기를 증명해낸 순간인 것 같다라고 평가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영탁은 지난 16일 TV조선 추석특집 영탁쇼를 통해 시청자들과 만났는데요. 영탁이 26곡의 라이브 쇼를 펼친 2시간 동안의 이날 공연은 전국 평균 시청률 4.2%로 이날 종편 및 케이블을 통틀어 시청률 1위를 기록해 시청자들의 인기가 어떠했는지를 잘 나타냈습니다. 영탁은 나훈아의 사내, 민요 강원도 아리랑, 한량가로 공연의 포문을 열었고 이어 꽃바람 여인, 또 만났네요, 동반자를 열창해 관객을 열광케 했습니다. 이 밖에도 신조어 테스트, 관객 사연, 영탁의 일대기 등 알찬 코너 운영으로 재미를 더했습니다. 영탁은 이날 무대에 있을 때는 저 밑에 숨겨져 있던 에너지가 폭발하는 것 같다. 열심히 노래하고 음악하는 영탁, 여러분의 영탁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트롯 형제 영탁과 이찬원의 TV방송 단독쇼는 남다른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한편 영탁이 아육대 비하인드 영상에서도 맹활약을 했습니다. 지난 17일 2024 아육대 계정에 메이킹 2024 아육대 남자 양궁 비하인드 MBC 240917 방송이란 제목으로 영상 하나가 업로드 됐는데요.
영상 속에는 우승 공약을 들으며 선수들의 긴장을 푸는 시간을 갖는 인터뷰가 담겨 있었고, 트롯 보이즈의 우승 공약을 묻는 질문에 영탁은 공약이죠 라며 우승을 하면 보여주겠다는 공약이 아닌 어떻게 싸울지 공약을 전하며 저희는 바람의 방향을 잘 읽어서 라고 말하자 영탁의 마이크를 뺏으며 다가오던 장민호는 실례예요 실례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트롯보이즈의 막내 정동원의 옷 매무새와 이름표를 바로 잡아주는 영탁의 모습을 보여주며 훈훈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 영상을 본 영블스들은 완벽한 자세로 만점 정조준, 영탁 실력 짱, 영탁 아육대에서 폼 미쳤다, 포즈도 양궁 선수급이네요 등 영탁을 응원하는 댓글이 가득했습니다. 영탁은 이제 앞으로 승승장구할 날만 남은 것 같습니다. 그런가 하면 임영웅 영화가 30만 명 돌파까지 2만 명도 채 안 남았네요. 18일 현재 누적 관객 28만 3천 명으로 30만 명 돌파까지 2만 명도 채 남겨놓지 않은 상황입니다. 30만 명을 돌파하면 코로나19 사태 이후 공연 실황 영화 최고의 흥행 기록을 달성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감염병 사태 이전 포함 2019년 1월 개봉에 34만 명을 돌파한 방탄소년단의 Love Yourself in Seoul의 뒤를 잇는 흥행 성적입니다. 이번 임영웅 영화 매출액은 현재까지 80억 원으로 Love Yourself in Seoul의 32억 원을 2.5배 앞서는 결과라고 합니다. 임영웅 역시 히어로입니다. 아마 관람객 수도 30만 명을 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I'm Hero the Stadium 이 영화는 연령별 예매 분포에서 50도에서 44.1%의 압도적인 비율을 보였고, 뒤를 이어 40대 24.9%, 30대 22.3%, 20대 8.4%, 10대 0.3%를 나타냈습니다. 상업 극영화들이 20, 30대에서 높은 비중을 보이는 것과 대조적으로 50대가 압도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무튼 임영웅 영화가 영화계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20일 방송되는 삼시세끼는 10년 숙성 묵은지처럼 깊은 우정을 쌓아온 차승원과 유해진의 팀워크가 더욱 주목을 받고 있는 가운데 트로트 황제 임영웅과 인기배우 김고은의 투입으로 어떤 재미를 선사할지 매우 기대됩니다. 임영웅은 또한 다가올 연말연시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서 6일에 걸쳐 대형 공연을 열고 영웅시대를 만나는데, 이번 만남을 리사이틀이라고 명명하였고 아무래도 격식보다는 트로트 중심의 실속 있는 내용을 중심으로 진행할 것 같습니다. 정리하면 추석 연휴 기간 동안 방송으로 나간 프로그램 중에서는 이찬원의 단독쇼 선물이 분개 일학이었고 영탁의 단독쇼 또한 낭중지추였습니다. 반면 방송 프로그램 밖에서는 임영웅의 종횡무진이 백미였습니다. 역시 미스터트롯 탑3의 위용은 가히 대단했습니다. 탑3의 승승장구에 대하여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요? 성창힐 TV였습니다.
끝인가요 정말?
수 없게 다가서지 마.
튼한 게.